라인이 형성되지 않은 쌍꺼풀 수술의 결과. 그 잘못된 것이죠. 쌍꺼풀이 생기지 않았는데 뭐 쌍꺼풀 수술이 잘 됐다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. 그럼 쌍꺼풀은 왜 안 생겼을까요? 쌍꺼풀의 원리를 이해하시면 됩니다. 쌍꺼풀의 원리는요, 어, 이렇게 얇은 근육이 눈꺼풀 안에 있습니다. 이 근육이 상후방으로 이렇게 당겨지게 됩니다. 그 당겨지게 될 때 안검판이 그 방향으로 들어 올려지는 겁니다. 그래서 눈을 뜨게 되는 것이죠. 그 과정에서 피부의 한 부분이 그 방향의 힘으로 접혀 들어오는 것이 쌍꺼풀의 원리입니다. 그러면 눈 뜨는 근육하고 눈꺼풀의 어떤 한 부분, 이 부분이 아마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높이겠죠. 거기에 힘 전달이 돼서 접혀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. 그럼 쌍꺼풀이 생기지 않았다. 이 힘 전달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면 재수술해서 힘 전달이 안 되는 원인은 눈 뜨는 근육이 여기까지 접근 못할 만큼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 눈매 교정술로 이 눈 뜨는 근육을 자유롭게 움직이게 하고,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그 높이에 정확하게 고정을 하면 쌍꺼풀은 생깁니다. 또 하나는 그렇게 생기는데 우리가 원치 않는 부분도 또 이 힘에 의해서 따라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. 그렇게 되면 그게 겹쌍꺼풀이죠. 이 원치 않는 부분은 따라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것, 그것이 지방 이동술입니다. 지방으로 막아줘야 되니까요. 그러면 원하는 높이의 쌍꺼풀을 항상 안정적으로 얻게 될 수 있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